안녕하세요. 금일은 HD한국조선해양의 2025년 1분기 실적에 대하여 전달드리겠습니다. HD한국조선해양의 2025년 1분기 실적입니다. HD한국조선해양은 조선, 해양 분야의 조선 자회사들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수행하며 연구, 개발 및 엔지니어링 기능을 통합 후 전문회사로 운영 중입니다. HD한국조선해양 산하에는 HD현대중공업, HD현대삼호, HD현대미포, HD현대마린엔진, 기타 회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HD현대미포 산하에는 HD현대ENT, HD현대베트남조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HD현대 지배구조에서 특이한 점은 HD현대마린솔루션, 아비커스는 HD한국조선해양 직접적인 지배구조 아래에 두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선박건조 도크 현황은 HD현대중공업은 조선야드 9개, 해양야드 1개이며 HD현대미포는 야드 4개 및 베트남 조선소 야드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HD현대삼호는 야드 2개 및 floating dock 건조시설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024년 12월 말 기준 HD한국조선해양의 대주주는 HD현대로 35.05%이며 나머지 주주로는 국민연금, 소액주주 및 기타, 외국인 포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HD한국조선해양의 연결재무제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연결기준 1분기 매출액은 6조 7,717억 원이며 전기 실적 7조 1,617억 원 대비하여 5.4% 감소하였습니다. 또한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22.8% 증가하였습니다. 2025년 연결기준 1분기 영업이익은 8,592억 원이며 전기 실적 4,991억 원 이익 대비하여 72.1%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은 436.3% 증가하였습니다. 2025년 연결기준 1분기 당기 순이익은 6,116억 원이며 전기 실적 7,271억 원 이익 대비하여 15.9% 감소하였지만 전년 동기 대비 당기순이익은 216.4% 증가하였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던 실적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영상의 차트를 참조하세요. 회사의 발표에 따르면 계절적 요인에 따른 조업일수 감소에도 불구하고 생산성 향상 및 건조 물량 증가, 고선가 선박 매출 비중 확대, 선별 수주에 따른 수익성 개선 등이 실적 개선을 이끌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요인을 보면 환율 상승과 원가 절감 효과가 영업이익 개선에 큰 도움을 준 것입니다.
HD한국조선해양의 자회사의 2025년 1분기 실적을 보면 대부분의 회사는 영업이익 흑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태양광 에너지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현대에너지솔루션만이 영업이익 30억 원 적자를 기록하였습니다. HD현대중공업의 25년 1분기 실적을 보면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213억 원 대비하여 4,337억 원으로 1936% 증가하였습니다. 매출액의 경우도 3조 8,225억 원을 기록하면서 HD한국조선해양 1분기 실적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HD현대삼호의 25년 1분기 실적을 보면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1,864억 원 대비하여 3,659억 원으로 96% 증가하였습니다. HD현대미포의 경우도 영업이익에서 전년 동기에는 적자를 보여 으나 25년 1분기는 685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사업 부문별 경영 실적을 보면 조선 분야는 25년 1분기 매출액, 영업이익은 전분기 대비하여 각각 21.5%, 207% 증가하였습니다. 하지만 해양 플랜트 분야를 보면 전분기 영업이익 776억 원 적자였다면 25년 1분기에는 66억 원 흑자 전환했습니다. 흑자의 요인으로 해양 프로젝트의 체인지 오더 반영에 따른 흑자 지속으로 발표하고 있습니다. 회사 측의 1분기 실적 이후 앞으로 사업 방향에 대한 설명을 보면 디지털, 친환경 기술 고도화, 스마트 조선소 구축, 자율운항 및 SMR, 전동화 기술 개발 등으로 미래 선박시장을 선도해 나가겠다며 고부가가치 선박 위주의 선별 수주를 이어가 수익성을 더욱 강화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의 자회사별 수주 실적을 살펴보면 3월 말 기준으로 HD현대중공업은 탱커, 컨테이너 운반선, LPG 운반선이 축이되어 총 17척을 수주하였습니다. HD현대중공업 수주 잔량의 경우 162척입니다. HD현대미포는 석유화학 제품 운반선, 렌즈 벙커링 선박이 축이되어 총 5척을 수주하였습니다. HD현대미포 수주 잔량의 경우 167척으로 중형 조선소로 상당한 건조 물량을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HD현대삼호는 24년 탱커, 컨테이너 운반선, 렌지 운반선, LPG, 암모니아 운반선이 축이되어 많은 선박을 수주하였으나 25년 1분기에는 수주한 선박이 없습니다. 하지만 수주 잔량에서는 109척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25년 3월 말 기준 HD한국조선해양은 총 22척을 누계 수주하여 전월 대비하여 한 척이 증가했습니다. 수주 잔량의 경우도 3월 말 438척, 전월 대비하여 16척 감소했습니다. 25년 1분기 수주 실적이 얼마나 악화되고 있는지를 한국조선해양의 수주 실적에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24년 1분기 3월 누계 수주 실적은 총 77척 수주이며 25년 3월 누계 수주 실적 22척과 비교하면 71% 감소한 수준입니다. 전 세계 선박 발주가 급감하고 있는 상황에 이 분기부터는 컨테이너 운반선 및 NG 운반선 수주로 반전이 있기를 바랍니다. 선박 분야의 수주 악화 시기에는 해양 분야에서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해양 플랜트를 수주하는 실적을 올리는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HD한국조선해양의 실적 발표 이후 주식의 큰 폭의 주가 상승이 있었습니다. HD한국조선해양의 주가를 보면 전 거래일 대비 16,000원, 6.41% 상승한 26만 5,500원으로 주가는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영상의 차트에서 보듯이 4월 초까지 주가 상승이 주춤하였으나 미국발 중국 제재 및 실적 발표가 겹치면서 4월 셋째 주로 갈수록 주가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HD한국조선해양의 자회사 중 이번 실적에 제일 큰 기여를 한 HD현대중공업의 주가를 보면 전 거래일 대비 27,000원, 7.18% 상승한 40만 3천원으로 주가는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HD현대중공업의 경우도 4월 말로 가면서 주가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HD한국조선해양의 경우 25년 매분기 실적을 발표할 때 실적 개선을 보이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조선소의 회계는 공장의 선박 공정 진행에 따라 산정이 되므로 자연재해, 돌발 상황, 공정 지연 등이 없다면 적어도 2년 이전에 수주하였던 선박들이 대량으로 건조됨에 따라 매출액은 상승할 것입니다. 또한 선박 건조 당시의 환율보다는 지금의 환율이 상당히 높은 상황이므로 환차익에 대한 부분도 영업이익 증가에 크게 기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발 관세 전쟁 마무리, 대한민국 차기 대통령 선거 이후 정치 안정이 된다면 환율은 안정을 찾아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환율 하락은 조선소 영업이익에 미치는 부분은 축소될 가능성은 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조선소가 적자가 발생한다는 것이 아닌 이익 반영이 일부 축소된다는 측면입니다. HD한국조선해양의 25년 1분기 실적 개선에 응원을 보냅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